진리를 소유하되, 진리를 알고자 하되. 안녕하세요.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5분 설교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신 그 다음 날 아침에 빌라도 법정에 서셨습니다. 권력자이죠. 그 권력자가 예수님의 생사 여탈권을 쥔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그래, 내가 왕이다. 그러면서 말씀을 이어가시는 내용은 이러합니다. 네가 말하는 그러한 의미의 세상의 왕은 아니다. 내가 왕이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자들, 진리에 속한 자들은 내 말을 듣는 내 백성이 되는 진리의 백성들의 왕이다 라는 의미의 대답을 하십니다. 진리에 전혀 관심이 없는 이 빌라도는 이렇게 되묻습니다. 진리를 알고 싶어서 되묻는 건 아니었죠. 예, 조롱하듯이, 야, 진리가 밥 먹여주냐? 이런 의미에서, 야, 진리가 무엇냐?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인류는 시작되면서 진리에 대한 탐구를 해왔습니다. 진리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진리에 다다르지 못했습니다. 진리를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진리를 깨닫지도 못하고 진리를 알지 못하고 살아왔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진리는 참된 이치인데 결국 인류는 참된 이치도 모르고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겁니다. 과학의 문명은 발달했고 우주로 로켓가 쏘아지는 이 놀라운 현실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지만 결국 참된 이치를 모르고 이 모든 것들이 발전되어 왔다면 결국 배부른 돼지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일 뿐입니다. 우리는 배부른 돼지가 아니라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작정한 자들입니다. 진리를 소유하기로 다짐하고 우리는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자들입니다. 문제는 로마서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 위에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 말씀의 내용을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 빌라도에게 진리하고는 관심 없는 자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오해의 부분이 로마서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원어의 그 담긴 내용을 가지고 조금 직역하면 이렇게 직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 안에서 진리를 굳게 잡는 사람들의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 위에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조금 직역하면 예수 안에서 진리를 쫓는 사람들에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진리를 소유하되, 진리를 알고자 하되 그 원인이 배부른 돼지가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다면, 내가 하는 일에 무슨 형통함이나 내가 하는 모든 그 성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진리를 알고자 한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머리 위에 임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진리를 깨닫는 이 마음 자체도 상당히 소중합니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깨어질지라도, 우리의 몸이 망가진다 할지라도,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부셔진다 할지라도 참된 이치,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일에 내 한번 부셔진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위해서 진리를 소유하겠습니다. 진리를 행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복 내려주시지 않을까요? 배부른 돼지보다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라. 결국은 참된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배부른 돼지가 아니라 점점 배고픈 돼지가 되어 갈 겁니다. 그리고 진리를 아는 자들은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아니라 점점 배부른 소크라테스가 되어 갈 겁니다. 이러한 복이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